안산역 초역세권에서 월세 수익과 미래 재개발 가치를 동시에 잡을 기회, 안산 전문유통상가 3단지 트리플렉스를 소개합니다. 이곳은 단순한 오피스가 아닙니다. 전용 면적 대비 95%에 달하는 독보적인 대지 지분을 소유하는 것, 상업지 토지 지분에 가까운 투자입니다. 이는 당장의 수익보다 토지 자체의 잠재력이 남아있는 구조라는 의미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다시 평가될 여지가 충분한 자산입니다. 이곳은 소규모 상가가 아닙니다. 3개 단지, 21개 동으로 구성된 초대형 복합 업무단지로 전문 유통상가 1347실, 그리고 업무 인력을 수용하는 기숙사 64실 규모, 기획 단계부터 한 번에 조성된 초대형 업무단지입니다. 트리플렉스는 1억대 초반 금액으로 접근이 가능한 상업시설입니다. 분양 이후 바로 업무 임대가 가능하도록 리모델링이 제공되어 실사용과 임대 목적 모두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초기 부담을 낮추면서도 안정적인 월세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안산역 더블 역세권과 맞닿아 있는 입지는 이 단지의 가장 큰 경쟁력입니다. 송도 경제자유구역 시와 반월남동 산업단지까지 대규모 산업벨트를 배후로 두고 있으며 안산선, KTX 초지역, GTX-C 노선 등 6개의 철도와 영동서해안 고속도로 등 6개의 도로망이 교차하는 사통팔달 물류의 허브로 광역 교통망을 통해 업무와 물류 이동이 모두 수월한 위치입니다. 여기에 안산선 철도 지하화 통합개발 사업이 추진되며 도시 환경 개선에 대한 기대감도 함께 형성되고 있습니다. 75년 전통의 한신공영이 책임 시공하고 높은 공신력의 신영부동산 신탁이 자금을 투명하게 관리하여 안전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현재 임대 운영 중인 호실 가운데 일부 호실만 선별적으로 분양 전환됩니다. 안산역 초역세권 업무와 산업 수요의 중심에서 트리플렉스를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액으로 상업지 땅 주인이 되고 매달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여기에 재개발 기대까지. 지금 바로 상담받으세요.